안녕하십니까. 저 다원교육에서 국어 수업 진행하고 있는 강사 주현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은 이제 국어 관련해서 예비고일 수업에 대해서 좀 어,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좀 압축적으로, 압축적으로 일단 교육 과정이 바뀌면서 국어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릴 것이고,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중학교랑 다른 고등학교에 들어가서 아이들이 보게 될 시험이 중학교랑 좀 어떤 차이점이 있고, 예, 그래서 어떤 부분을 좀 대비를 먼저 진행을 하는 게 좋은지 그 부분을 간단히 설명드리고, 그다음에 간단하게 제 수업 소개하고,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십이 년 개정 교육 과정인데요. 어, 사실 지금 이 위에 부분이 어, 내용이 지금 잘렸는데, 어, 수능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수능에 이제 어, 올해 입학한 학생들부터 이십팔 학년도에 보는 이십팔 학년 수능 시험이 좀 변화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언어 매체와 아, 화법과 작문, 그래서 선택 과목이 있는데 그때는 선택 과목이 없다. 예, 그러면 변화가 어떤 부분이냐? 일단 매체는 교과서에는 들어가지만 이제 수능에서는 아예 빠지게 됐고요. 대신에 모든 학생들이 예, 문법의 자신도에 따라서 언어 매체를 선택했다 안 했다 이렇게 됐는데, 이제 문법을 무조건 다 수능으로 치러야 된다라는 예, 부담감이 조금 생겼습니다. 어, 그 외에는 이제 문학이나 독서 부분에서는 큰 변화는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어, 그거에 맞춰서 이제 인근 고등학교, 주요 고등학교에서 예, 교육과정 국어 관련해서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이십오 학년도 입학생 기준으로 좀 간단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제 강서고나 양정고, 진명여고는 좀 비슷한 양상을 보여요. 예, 일 학년 때부터 사 학점, 사, 그리고 이 학년 사 학점, 그리고 삼 학년 들어가면서는 이제 삼 학점으로 좀 비중을 줄이는 편인데, 반면에 대일고 같은 경우에는 그 양상이 좀 반대입니다. 일 학년 때 어떻게 보면 이제 내신이 가장 치열했을 그런 시점인데 국어 과목이 삼 학점으로 배치가 됐다라는 점이고, 이제 상대적으로 삼 학년에 가면서 오 학점으로 늘려서 비중을 좀 더 삼 학년에 두고 있는 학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한가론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꾸준하게 다 사 학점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삼 학년 이 학기만 오 학점짜리 국어 과목이 지정 과목으로 들어가 있다. 물론 이건 올해 입학생들 기준이고 내년, 내년에는 또 교육과정이 어떻게 배치가 될지는 또 학교에서 시행착오에 따라서 설정을 하겠지만, 예, 현재는 이렇고, 따라서 지금 전체 학교 다 예, 모든 학기의 국어 과목이 이제 지정 과목으로 국어가 예, 들어가 있다는 점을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올해 초에 이제 이십팔 학년도 수능 예비 예시 문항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어, 그 여태까지 보-, 봤던 수능과 크게 다른 점은 없지만 몇 가지 눈에 띄는 점이 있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제목에 보시면 화법과 언어가 예, 융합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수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학년 아이들이 모의고사 이번에 봤는데 어, 그 기존처럼 스탠다드하게 이제 화법과 작문 쪽에서 열 문제, 문법에서 다섯 문제, 그다음 그 외에 삼십 문제는 문학이랑 비문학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파트별로 문제들이 좀 나누어져 있는데 이 예시 문항 같은 경우에는 화법과 언어를 융합시켜서 한 지문에 화법과 관련된 내용도 묻고 그 다음에 문법에 대한 내용도 같이 묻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변화가 생기느냐? 어, 아무래도 제시된 지문을 지문에서 문법 내용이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문법만 따로 물어보는 문제랑은 차이점이 예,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특히나 어떤 부분이냐면 여기 보시면 동사, 부사, 의존명사, 보조용언, 인용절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저 내용들이 문법으로 따지면 굉장히 다른 파트에 속해 있는 문법 내용들입니다. 근데 그거를 한 지문에서 동시에 묻고 있다. 어, 그런 점이 있어서 아이들이 좀 더 문법을 영역적으로 나누는 게 아니라 종합적으로 이해하고 있는지를 묻는 문항들이 또 독해와, 독해에 대한 판단 능력과 함께 같이 묻고 있다라는 점이 특징이고요. 어, 독서 부분도 교과서가 독서와 작문으로 묶이면서 단순히 이제 아이들이 내용, 지문 파악뿐만 아니라 예, 이 지문을 토대로 글을 썼을 때 어, 어떠한 내용을 반영해서 글을 썼는지 그런 작문 과정도 묻는 문제가 융합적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물론 예시문항이 그대로 가지는 않을 것 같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예시문항은 좀 상징성이 있는 부분이라서 향후에 수능에 이렇게 다른 파트 영역들끼리 이제 융합되는 지문들이 나올 가능성이 예, 커질 것으로 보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고전시가, 문학에서는 고전시가가 좀 눈에 띄었는데 어 사실 십 년대 후반부터 이십 년대 초반까지는 예, 고전시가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 이유는 예, 현대어로 풀이를 해주는 게 아니라 고전 중세국어 시기에 예, 중세국어 문법 형태로 원문을 제시했기 때문에 아이들이 고전시가에 나오는 어휘들이나 그런 표현법들을 익히지 않으면 아예 독해가 안 됐었는데 이십 년대 이제 초반부터는 이제 그런 중세국어 형태가 아니라 현대어로 대부분 풀이를 해주고 있고 그게 이 예시문항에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아이들의 학습 부담은 좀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특징이냐면 여기 제시된 착장가나 치정설 같은 경우에는 어, 모의고사나 이비에스 연계교재 이런 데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는 지문을 지금 이 평가원에서 예시문항으로 썼다라는 것은 좀 더 이 고전시가 파트에서 좀 다변화된 어, 그런 지문들을 어, 좀 출제하겠다 이런 부분들을 좀 어, 암시하고 있는 건 아닌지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학교와 고등학교 시험이 좀 어떻게 다른지 차이를 어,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예, 이게 이쪽이 이제 중학교, 그 다음에 고등학교인데 우선 시험 범위를 먼저 비교를 해봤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제 고등학교 가서 어떤 식으로 학습량이 늘어나게 될지.
일단 인근 중학교인데요. 예. 어, 교과서 같은 경우에 소단원 두 개, 세 개 들어가고요. 그 다음 외부 지문으로 시 한 편, 소설 한 편, 그 다음에 선생님이 나눠주신 프린트 정도가 중간고사 시험범위였습니다. 반면에 예, 올해 일 학기 중간고사 때 예, 강서고등학교인데요. 교과서가 소단원이 네 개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화법과 문법. 그래서 소단원이 여섯 개이기 때문에 뭐 한 두 배 정도의 차이가 난다. 근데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 소단원에는 갈래별로 문학작품이 한, 하나씩 들어가 있지만 학습활동에 한, 한 지문에서 두 지문이 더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두 배가 더 넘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이한 점은 이제 고등학교 대부분 부교재를 선생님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뭐 수능 특강을 선택할 수도 있고 이비에스에서 나온 올림포스류를 선택할 수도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선생님이 미리 시험 범위를 지정을 해주십니다. 근데 문제는 수업을 안 하십니다, 학교에서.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따로 혼자 공부해야 되고 결국에는 좀 학원에 의존해서 공부해야 되는 상황이 좀 펼쳐지는, 예, 좀 제가 봤을 때는 좋지 않은 교육 방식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마찬가지로 대일고등학교인데 교과서에 대한 비중은 굉장히 적습니다. 소단원 두 개에다가 그다음에 화법 하나, 문법 하나 이렇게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 부교재가 이비에스 올림포스를 쓰고 있는데 현대시 열네 편. 여기까지는 그래도 예, 그럴만하다라고 생각 드는데 현대 소설이 열 편입니다. 이게 모의고사 지문이기 때문에 소설이 짧기는 짧습니다. 예, 전문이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도 아이들이 이 현대소설 열 편을 공부하려면 정말 하루 종일 일주일 내내 국어를 공부를 해야지만 예, 소화할 수 있는 양이다. 거기에 문법까지 더 추가가 되다 보니까 예, 학습량이 정말 다른 학교에 비해서는 예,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학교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마찬가지로 수업 안 하십니다. 수업 안 하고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다 시험에 반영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거기에서 몇, 몇 지문만 추출해서 랜덤으로 예, 무작위로 선택을 해서 시험에 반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입장에서는 예, 좀 불만이 많은 과목이기도 예, 합니다. 예, 그에 비하면 이제 중학교에 비하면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학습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정말 이제 좀 한 삼, 사 주, 어, 일주일에 한 한두 번, 두세 번 이 정도로 공부했던 학생들이라면 고등학교에 와서 예, 저 내용들을 따라잡는 게 굉장히 좀 버겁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실제 시험 사례인데요. 예, 이 부분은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큰 차이점이 뭐냐면 어, 이 중학교 실제 문제인데 보기의 관점이 뭔지만 파악하면 예, 선지랑 그냥 이 관점과 맞는지 안 맞는지만 갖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 나름 이제 고난도로 나왔던 건데요. 근데 실제로 고등학교에 가면은 보기 지문을 숙지를 한 상태에서 지문의 실제 내용이 선지와 관련이 있는지 없는지를 단어 단위로 거의 하나하나씩 쪼개 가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실제로 분석을 하는 시험을 해야 된다는 차이가 있고요.
어, 그래서 고등학교 이번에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좀 어떤 유형들이 눈에 띄느냐 하면은 첫 번째는 당연히 서답형입니다. 예, 실제 고등학교 이번 중간고사, 기말고사 출제 문제고요. 이 빈칸을 채우는 문제로 제시가 되어 있지만 그냥 단순 빈칸 암기가 아닙니다. 예, 사실 여기 B에는 답이 두 개가 들어갈 수 있게 배웠습니다, 아이들이. 그런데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할 수 있게 앞에 단서를 달아놨습니다. 당연히 밑줄은 원래는 안 쳐져 있고요. 그래서 이 단서를 유-, 보지 않고 단순 암기한 친구들은 예, 여기에 어떤 답을 써야 될지 굉장히 혼란을 많이 겪게 됩니다. 예, 그렇게 아이들이 좀 단순 빈칸 문제라고 하더라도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풀 수 있게 출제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양정고등학교 어, 서답형인데요. 예, 가장 어려운 부분은 이 부분이죠. 이유를 서술해야 된다라는 점. 예, 내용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다 공부를 했기 때문에 파악할 수 있는데 단순 암기가 아니라 왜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이 보기 지문도 배운 적이 없는 걸 제시를 해서 이거에 맞춰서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을 하고 그 이유를 서술해야 되는 내용이 나왔다. 예, 그런 점에서 좀 어려웠던 시험이었습니다. 그리고 문학 같은 경우에는 예, 이게 한 지문입니다. 총 일곱 개의 작품이 연계가 되어 있죠. 예, 그래서 이게 문항수가 많지도 않습니다. 보통 대여섯 문제 정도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처리해야 되는 정보량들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어, 그리고 이건 진명여고 문법 문제인데요. 예, 한 지문에 굉장히 많은 문법적 내용이 들어갔습니다. 한 문제임에도 불구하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모든 내용들이 다 숙지가 되어야지만 예, 이거를 해결할 수 있고, 특히나 여기 첫 번째 이 판단하는 요 부분인데 이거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무조건 암기예요. 예시도 예, 보통 네 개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디테일한 부분까지 안 외워놨으면 여기서부터 막혀가지고 풀 수 없는 그런 문제가 출제가 된다. 그래서 요약을 해드리자면 예, 고등 과정에서 현재 이제 국어 시험에서 중요한 점은 서답형, 그리고 연계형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리고 당연히 문법입니다. 문법이 어렵지는 않은데요. 예, 문법을 단단하게 해놔야 아이들이 문학이나 다른 파트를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법은 예, 그 내용이 대동소이합니다. 나오는 내용들이. 그렇기 때문에 아주 어렵지는 않지만 시간을 좀 투자해야 되는 부분. 그래서 미리 해둬야지만 예, 아이들이 나중에 학교 갔을 때 문학이나 다른 부분에서 공부할 시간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내신 공부는 지금부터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예비고일이 지금 어떤 부분을 하면 좋을지 예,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가장 영순위로 꼽는 건 아이들의 공부 피지컬이 늘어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학습량이 늘어나야 돼요. 어, 그리고 자신의 고, 국어에 대한 주간 공부 루틴이 형성이 돼야 됩니다. 만약에 학원을 다니고 있다면 수업을 듣고 자기가 주도학습을 하고 학원에서 테스트를 보고 그게 충분한 성취도로 통과를 해야 되고, 만약에 통과를 하지 못하면 그걸 빠른 시일 내에 잡아야 됩니다. 만약에 통과하지 못할 정도의 성취인데 그냥 넘어가게 되면 예, 아이들의 지금 공부 스케줄상 커버가 안 됩니다. 그럼 그게 구멍으로 계속 남게 되고 결국에 나중에 시험에서 어, 아이들이 그 부분 때문에 어, 결국에는 놓치는 부분들이 생깁니다. 그 다음에 수업 필기 연습인데요. 고등과정은 선생님들이 예, 굉장히 많은 자신들의 주관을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수업을 꼼꼼하게 듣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읽어보시면은 좀 일반적인 내용들이 담겨 있다라고 말씀드릴 것 같고요. 그래서 제 수업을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저는 문학이나 뭐 문법이나 비문학 한쪽에 치중하지 않고요. 좀 점진적으로 모든 영역들을 아이들이 다 고루고루 받아들일 수 있게 수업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매시간 테스트를 통해서 아이들의 메타인지가 형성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있고요. 어, 핵심 과제 같은 경우에 딱 하나만 일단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른 국어학원에서도 많이 하고 있는 주간지인데요. 아이들이 매일매일 미니 모의고사를 일주일 동안 오 회분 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글을 읽고 예, 논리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연습을 할 건데 그냥 문제집 주고 풀어와 이게 아니라 매일매일 저한테 답을 제출하게 할 겁니다. 그래서 카톡이나 문자를 통해서 아이들이 매일매일 풀고 제출을 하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답장을 합니다. 그래서 답을 답장으로 알려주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그 답을 통해서 이제 오답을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아이들이 매일매일 진짜 공부할 수 있게 국어를 공부할 수 있게 좀 철저하게 관리를 할 예정이고요. 예, 그 외에 이제 소설 읽기, 그다음에 고전시 같은 경우에 고등학교는 원문이 제시됩니다. 교과서 같은 경우에. 그래서 미리 예, 고전 그 어휘들을 공부를 해둬야지 학습에 대한 부담이 줄어듭니다. 어휘 공부는 이제 당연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한자를 좀 아이들한테 익히게 할 예정입니다. 어, 이제 수업 제 진행이 어떻게 되는지 간단히 정리해 놨고요. 어, 십일월 팔일 날 이제 예비고일 수업이 처음 개강이 될 것이고요. 예, 매주 클리닉 시간을 가져서 아이들 시험 통과 못했을 경우 재시험과 일 대일 피드백, 예, 약한 부분에 대한 예, 피드백을 좀 보완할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제가 모든 영상이랑 수업 자료는 아이들에게 다 공유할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간단한 커리큘럼이고요. 현대문학과 좀 고전문학을 기준으로 구분을 해봤고요. 삼월 달부터는 내신 대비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예, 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